감기 좀 덜 걸리면 얼마나 좋을까?
치과 치료비가 너무 비싼데 다른 방법은 없을까?
감기약, 비염약, 치과 치료비. 이 모든 비용을 부담 없이 줄일 수는 없을까?
그런데 놀랍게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 모든 걸 단돈 100원으로 가능합니다. 유머냐고 하실 분도 있으시겠지만 진지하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여러분의 주방에 누구나 있는 소금 한 숟가락으로 할 수 있는 건강혁명입니다. 어쩌면 믿지 못하겠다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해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40년 이비인후과 전문 박사로서 직접 권해드리고 환자들의 생활을 바꿔온 아주 특별한 습관 하나를 여러분께 진심으로 소개하려고 합니다. 감기나 비염 때문에 매년 병원비에 수십만 원, 치과 치료비로 수백만 원까지 쓰고 계셨다면 이 영상 무조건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의 건강을 바꿀 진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이 여러분뿐 아니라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꼭 필요한 정보라고 느껴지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그 한 번의 클릭이 여러분과 여러분이 아끼는 분들의 건강과 행복한 생활을 지켜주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약회사들이 절대 알려주고 싶지 않아 할, 하지만 제가 더 이상 숨기고 싶지 않았던 진짜 건강의 비밀, 지금부터 함께 해보겠습니다. 소금물 가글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너무 가까이 있어서 오히려 그 가치를 잊고 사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소금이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예로부터 소금은 백색의 금이라 불릴 만큼 귀한 물건이었습니다. 임금님도 세금으로 소금을 거두었고 로마 시대에는 군인들의 월급을 소금으로 지급했다는 사실 들어보셨죠? 영어 단어 salary가 바로 소금을 뜻하는 라틴어 살에서 왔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현대에 와서 소금은 그저 맛을 내는 조미료로만 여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소금의 진짜 가치는 그 이상입니다. 특히 우리 건강에 미치는 소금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서는 현대의학조차 점점 더 많은 증거를 발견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소금 한 숟가락이 우리 몸에서 어떤 놀라운 일을 해내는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우리 몸속의 눈물, 땀, 그리고 혈액 속에도 모두 소금기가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말은 곧 소금물은 우리 몸의 체액과 가장 유사한 성분이라는 뜻이죠. 이렇게 우리 몸과 비슷한 소금물이기에 우리 몸은 소금물을 이질적인 물질로 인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소금물로 입과 목을 헹군다는 건 단순한 세척이 아닙니다. 그건 우리 몸과 가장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방식으로 염증을 씻어내고 세균을 막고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건강한 작용을 유도하는 겁니다. 실제로 소금은 인류 역사 속에서 오랫동안 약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염증을 치료하기 위해 소금물을 사용했고, 그리스 의사 히포크라테스는 다양한 질병 치료에 바닷물을 활용했습니다. 이처럼 소금의 치유력은 수천 년 전부터 인정받아 왔던 것이죠. 그런데 말이죠. 현대 과학은 이러한 고대의 지혜가 실제로 유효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소금물 가글의 효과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소금물 가글을 하면 첫째로 입속과 목에 남아있던 염증 유발 물질이 깨끗하게 씻겨 나가고, 둘째로 소금이 가진 살균력이 세균의 번식을 억제해 줍니다. 셋째로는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훨씬 더 활발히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소금물이 세균을 억제한다는 게 의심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이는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소금은 삼투압 작용을 통해 세균의 수분을 빼앗아 그들을 말라 죽게 만듭니다. 마치 김장 김치가 오래도록 부패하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죠. 소금은 자연이 우리에게 준 천연 방부제인 셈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충치는 입안이 산성화되었을 때 빠르게 진행되는데요. 소금물은 이 산성을 중화시켜서 충치균이 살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충치 예방까지 한 번에 가능하죠. 사실 충치균은 우리 입속의 산도가 약 5.5에서 6.5 사이일 때 가장 활발하게 활동합니다. 소금물은 이 산도를 7.0 이상으로 올려 충치균이 번식하기 어려운 환경으로 바꿔놓는 것이죠. 물론 이 이야기를 듣고도 그래도 그게 효과가 있겠어? 하고 반신반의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소금물 가글 하나로 건강을 지켜낸 세 분의 실제 이야기를 함께 들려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82살 정은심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정 여사님은 아침마다 신문을 읽고 커피를 즐기시는 멋진 분인데요. 늘 환절기면 감기에 걸려 병원 신세를 지시곤 했어요. 이제는 뭐 나이 탓이지요 하시며 웃으셨지만 저는 여사님께 하루 3번 소금물 가글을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엔 의심스러워 하셨어요. 이게 뭐가 도움이 될까 하면서도 성실하게 실천하셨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점심 식사 후에, 그리고 잠들기 전에 한 번씩, 그 정도면 충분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이 지나고 여사님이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그 미소가 잊히지 않아요. 선생님, 이번 겨울엔 감기 한 번 없이 지나갔어요. 목이 따끔거릴 때도 그냥 가글 한 번으로 싹 괜찮아졌지 뭐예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정말 작은 습관 하나가 사람의 계절을 바꾸는구나. 여사님은 이제 가글이 일상이 되셨다고 해요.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챙긴다는 것이 얼마나 큰 자신감을 주는지 그 행복한 표정을 보면 저절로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75살 민복순 씨입니다. 복순 씨는 단 음식을 무척 좋아하시는데 그만큼 충치도 자주 생겼죠. 6개월마다 새로운 충치가 생겨 치과는 이제 지긋지긋하다고 하시던 복순 씨께 제가 드린 조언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식사 후 30분쯤 뒤 소금물에 베이킹소다를 아주 소량으로 칼끝만큼만 살짝 넣어서 가글을 해 보시라고 했죠. 베이킹소다는 입안의 산성을 중화시키는데 탁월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충치균이 활동하기 어려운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처음에 복순 씨는 그걸 왜 해요? 칫솔질 열심히 하는데 하셨지만 계속된 충치 치료에 지치셨던 터라 한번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두 달 후 복순 씨가 저를 다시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 선생님, 치과에서 이번엔 충치가 없대요. 정말 신기해요. 이제는 친구들한테 가글 레시피 전도사 됐어요. 칫솔보다 가글이 먼저라니까요. 정말 뿌듯했습니다. 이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겐 치과 공포를 날려주는 희망이 된 거니까요. 복순 씨는 이제 동네 경로당에서 소금물 가글 방법을 친구들에게 알려주는 건강지킴이 역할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77살 송동현 회장님의 이야기입니다. 송 회장님은 지역 트로트 동호회 회장님으로 노래 없이는 못 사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목소리가 쉬고 소리가 안 나기 시작했죠. 병원을 찾아다녀 봐도 좋아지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어 목소리도 늙었나 봐요 라고 체념하셨죠. 무대도 모임도 멀리하게 된 그에게 제가 제안한 건 소금물 가글과 목이 불편할 땐 소금물에 생강즙을 한 방울 넣는 방식이었습니다. 생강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 목의 붓기와 통증을 빠르게 가라앉혀 줍니다. 한 달 후 송 회장님은 다시 병원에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손주 생일날에 노래 한 곡 뽑았습니다. 아직도 소리가 완벽하진 않지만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네요. 그 눈빛 그리고 목소리에서 삶의 기쁨이 다시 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후 송 회장님은 동호회 활동을 재개하셨고 지금은 일주일에 두 번씩 모임을 갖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 모임에서 모든 회원들에게 가글법을 전수하셨다고 하네요. 이처럼 소금물 가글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우리 몸에 맞춘 과학적인 방법이며 수많은 실제 사례로 그 효과가 입증된 건강 습관입니다. 특히 우리 어르신들께는 이 방법이 더욱 중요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자연스럽게 약해지고 타액침 분비도 감소하기 때문이죠. 타액은 우리 입안의 자연 방어막인데 이것이 줄어들면 세균 감염에 더 취약해집니다. 소금물 가글은 이런 자연 방어력의 약화를 보완해주는 소중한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도 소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건강에 안 좋다고 하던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가글은 삼키는 것이 아니라 헹구는 것입니다. 가글 후에는 뱉어내기 때문에 혈압이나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아요. 오히려 입안의 세균을 제거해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궁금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면 소금물 가글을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소금물의 농도가 중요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컵 200ml에 소금은 반 티스푼 2.5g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진하면 점막을 자극할 수 있고 너무 옅으면 살균 효과가 떨어집니다. 바닷물과 비슷한 농도 약 0.9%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둘째, 물의 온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은 목을 자극할 수 있어요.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손등에 떨어뜨렸을 때 편안하게 느껴지는 온도면 적당하죠. 셋째, 가글 방법도 중요합니다. 그냥 입안에서 물을 휘젓는 게 아니라 으 하는 소리를 내며 목 깊숙이 가글해야 합니다. 이때 고개를 살짝 뒤로 젖히면 더 효과적입니다. 최소 30초 이상 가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하루에 몇 번 할까요? 기본적으로 하루 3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외출 후, 그리고 잠자기 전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사람 많은 곳에 다녀오신 후에는 꼭 실천하세요. 하지만 처음부터 3번이 부담스럽다면 잠자기 전 한 번부터 시작해 보세요. 다섯째, 가글 후에는 30분 정도 물이나 음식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소금물의 효과가 오래 지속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소금물에 특별한 재료를 조금 추가하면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특히 권하는 세 가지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소금물에 생강즙 한 방울을 넣어보세요. 생강은 강력한 항염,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 목의 통증과 염증을 빠르게 완화시켜줍니다. 특히 감기 초기나 목이 아플 때 효과적입니다. 둘째, 베이킹소다를 아주 조금, 정말 칼끝으로 살짝만 넣어보세요. 이것은 특히 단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베이킹소다는 입안의 산성 환경을 중화시켜 충치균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셋째, 때로는 프로폴리스 한 방울을 넣어보세요. 프로폴리스는 벌이 벌집을 보호하기 위해 만드는 천연 항균 물질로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감기가 유행하는 계절에 추천드립니다. 이제 여러분도 소금물 가글의 놀라운 효과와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가끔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그 가치를 놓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소금물 가글이 바로 그런 것이 아닐까 싶어요. 건강은 거창한 준비나 비싼 약이 아니라 이처럼 작지만 꾸준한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소금 한 숟가락, 물 한 컵으로 시작하는 건강혁명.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오늘부터 한번 시작해 보시겠어요? 내일 아침도 눈을 뜨자마자 따뜻한 소금물 한 컵으로 목을 헹구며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 작고 조용한 시작이 10년 후에 건강을 지키는 가장 위대한 선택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가족이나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정중히 부탁드릴게요. 그 클릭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작은 나비 효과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건강하고 따뜻한 일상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